22대 국회에서의 국민의힘은 초선들이 엄청난 활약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는 앞으로 역대급 활약을 보일 그리고 보여줄 이런 초선 의원들을 소개하는 영상들을 만들고 있죠. 오늘도 등장했습니다. 1963년생이신 이분은 느지막한 나이에 초선이 되신 그런 분인데 사실 어느 정도 이름은 알려져 있는 분이라 아시는 분들은 알고 계실 거예요. 경력이 아주 화려합니다. 세명대 석좌 교수로 활동을 했고 데일리안 대표이사를 지냈으며 2010년에는 대통령실에서 비서관으로 근무를 했고 2016년에는 새누리당 대변인으로 활동하신 적이 있습니다. 젊은 그 어떤 의원들보다 강력한 기세를 보여준 국힘의 초선 의원은 바로 포항의 아들 이상휘 의원. 그야말로 쩌렁쩌렁 초선이 아니라 최소 3선 이상은 지낸 의원으로 보일 만큼 민주당의 그 수많은 의원들 앞에서 기 하나 죽지 않고 현 민주당의 행태를 작심 비판합니다. 단 이틀 만에 이진숙 방통위원장을 탄핵소추해버린 역사에 없었던 만행을 저지르고 탄핵 제도를 악용해 대한민국 윤석열 정부 자체를 짓밟으려고 하는 민주당을 제대로 요리하는 이상휘 의원의 모습 같이 보시고 역시나 고정 댓글에 이상휘 의원의 유튜브 채널 링크를 달아드릴 테니 다들 달려가셔서 민주당과 이렇게 싸워줘서 고맙다는 응원의 댓글 하나씩 남겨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이제 막 국회에 입성해 정치를 시작하고 앞으로 재선, 다선까지 꼭 가야만 하는 의원들이니까 잊지 마시고 이들을 응원해주세요. 이상휘 의원의 활약상 같이 보시죠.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그리고 우원식 국회의장님, 그리고 선배 동료 의원 여러분, 경북 포항시 남구 울릉군 출신 국민의힘 이상휘입니다. 금일 본회의에 상정된 이진숙 방송통신위원장 탄핵소추안 표결에 대한 의사진행 발언을 하기 위해서 무거운 마음으로 자리에 섰습니다. 민주당의 습관성 탄핵소추 발의는 가히 탄핵 중독이라 해도 과언이 아닐 것 같습니다. 윤석열 정부 출범 이후 무려 18번의 탄핵안 소추안을 발의하였습니다. 헌법에서 규정한 목적과 의의를 감안하다면 지나칠 정도로 많은 수의 탄핵소추안 발의입니다. 그 18건의 탄핵소추안 중에서 직무대행을 포함한 방송통신위원장 탄핵소추안이 무려 6건입니다. 심지어 오늘 심사하는 이진숙 방송통신위원장은 임명된 지 하루 만에 탄핵소추안이 발의되었습니다. 임명장에 잉크가 마르기도 전에 탄핵소추안이 통과되면 직무가 정지되는 것입니다. 오늘 상정된 이진숙 방송통신위원장의 탄핵소추 사유에 대해서 문제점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 헌법 제65조에서 탄핵한 피소추인이 그 직무집행에 있어서 파면에 이를 정도로 헌법과 법률에 위배돼야 한다고 규정하고 있습니다. 이제 취임한 지 하루밖에 안 된 위원장의 직무집행이 파면될 정도로 헌법과 법률에 위배되는 업무가 무엇입니까? 그렇게는 못합니다.
야당의 뜻과 다르게 한국방송공사와 방송문화진흥회 이사 선임의 건을 심의 의결했다고 파면한다면 대한민국에 살아남을 공직자는 없을 것입니다. 둘째, 민주당이 주장하는 방통위 2인 체제 위법성은 국회 직무유기에서 비롯된 것입니다. 지금까지 일관되게 국민의힘이 주장하는 것은 하루빨리 국회 몫에 상임위원 3인을 추천하여 5인 체제를 완성하는 것입니다. 또한 민주당은 2인 체제가 바람직하진 않지만 위법은 아니라는 사실을 알고 있습니다. 민주당 의원 169인의 연명으로 한준호 의원이 대표 발의한 방통위 개정안의 경우 제안 이유 및 주요 내용에 따르면 방통위 회의의 경우 개의에 필요한 최소한의 출석 인원수를 정하고 있지 않다며 대통령이 지명한 2인의 출석만으로도 의결이 가능하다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셋째, 방통위법 제4조 제1항, 제13조 제1항 및 제2항을 위반했다고 적시하고 있습니다. 제4조 제1항은 위원회는 위원장의 1인, 부위원장 1인을 포함한 상임인 위원 5인으로 구성한다고 규정하고 있는 내용입니다. 그러나 위원회는 위원장의 직무 집행이 아니고 대통령과 구성이 국회가 구성하는 것으로 위원장의 직무와는 전혀 관련이 없습니다. 또한 제13조 제1항 및 제2항은 회의는 2인 이상 위원회 소집 요구가 있는 때에 위원장이 소집하거나 위원장 단독으로 소집하는 내용이고 재적위원 과반수 의결을 한다는 내용인데 어디에 위배가 되었다는 건지 알 수가 없습니다. 넷째, 나아가 헌법은 탄핵소추의 범위를 현재 직무집행에 한정하고 있습니다. 위원장으로 임명되기 전에 이력을 탄핵소추의 사유로 들고 있어 어느 하나 정당한 탄핵소추의 사유라고 인정하기 어렵습니다. 이진숙 방통위원장의 탄핵소추안은 188명의 의원이 공동으로 발의된 탄핵소추안 통과는 기정사실이고 탄핵소추안이 의결되면 헌법재판소의 탄핵 심판 결정이 날 때까지 이 위원장의 직무는 정지되는 것입니다. 통합미디어법 제정, 콘텐츠 사용료 대가 산정 제도 개선, 통신사 판매 장려금 담합 문제, 네이버 뉴스 알고리즘, 온라인 동영상 서비스 OTT 요금 인상 등 해결해야 될 방통위 현안이 산적합니다. 또 미뤄지게 됐습니다. 이로 인한 피해는 고스란히 국민이 가져가는 것입니다. 방송을 영구히 장악하고자 하는 야당의 욕심으로 인해 행정 공백이 어떤 형태로든 국민에게 피해로 돌아가는 것입니다.
대한민국 헌법 제65조에서 국회의 탄핵소추권을 규정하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행정부를 견제하기 위한 수단으로 자칫 남용될 경우 행정부의 권한을 침해하게 되므로 매우 제한적으로 작동해야 되는 권한입니다. 특정 정당이 당파적 목적을 위해 탄핵 카드를 이처럼 악용한다면 법치는 파괴되고 민주주의는
네, 이제 마무리해 주시죠. 이제 마무리해 주시죠. 이제 마무리해 주시죠. 이제 마무리해 주시죠. 이제 마무리하시죠. 이제 마무리하시죠. 네, 수고하셨습니다.